네, 안녕하세요. 전장연TV 구독자 여러분. 전장연TV를 계속해서 보신 분들이라면 저를 알아보시겠죠? 저는 바로 <laughs> 웃으면 안 돼. 언니 웃으면 안 돼요. 네, 다시. 네, 안녕하세요. 전장연TV 구독자 여러분. 전장연TV를 계속해서 구독해 주셨던 분들은 저를 알아보시지 않을까요? 저는 바로 이 사회운동 유튜브계의 돌풍을 일으킨 집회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의 지원입니다. 여러분, 제가 4번의 집회 브이로그를 찍고 안 나와서 조금 아쉬운 분들이 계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그래서 새로운 콘텐츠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알싸하자! 인데요. 알싸하자가 어떤 뜻인지는 좀 이따가 제 옆에서 좀 긴장을 많이 하고 계신 이분의 소개를 듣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괜찮으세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럼요.
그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장애인자립생활센터협의회라는 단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백인혁이라고 합니다.
인혁, 알싸하자가 어떤 콘텐츠일 것 같으세요?
네. 이렇게 뭔가 코끝과 혀끝이 이렇게 얼얼할 때 쓰는 표현이잖아요. 알싸하다가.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뭔가 매워지자?
그래서요? 매워지자?
<laughs>
뭐가 매워지지?
맵게 싸우자.
맵게 싸우자!
맵게 싸우자.
오, 역시 투쟁가다운 발언.
이왕 싸울 거 맵게 싸우자.
이왕 싸울거 맵게 싸우자도 너무 좋은데요.
네.
정답은 알고 싸우자, 알싸하자입니다. 저희가 이제 이게 계속 편성이 될지는 오늘 저희가 잘해야지 이제 이게 정기 콘텐츠가 될지, 아니면 오늘로서 이제 네, 비운의 콘텐츠로 사라질지는 안 돼요.
아주 중요한 자리군요. 부담이 많이 되네요. 네.
긴장하지 마세요. 저도 덩달아 긴장이 전 되지 않습니다. 왜냐? 전 배우기만 하니까. <laughs> 네, 어쨌든 저희가 알고 싸우자. 우리 현장에 나갈 때 잘 알고 우리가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싸우는지를 알고 싸우자라는 의미에서 알싸하자로 싸워보려고 하는데요. 네, 인혁, 그럼 우리 같이 구호를 한번 같이 외치고 열심히 공부에 돌입해 볼까요?
네. 어떻게 하면 되나요?
하나, 둘, 셋 하면 할까요? 하나, 둘, 셋. 알싸하자!
알싸하자.
날 보면 안 돼. 여기 봐야 돼.
아, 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하나, 둘, 셋. 알싸하자!
알싸하자.
알싸하자! 네, 여러분, 제가 아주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까지 다 타파해 드릴게요. 그래서 인혁, 저희 오늘 어떤 걸 공부하죠? 저한테 어떤 걸 알려주실 건가요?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장애등급제 진짜 폐지입니다.
근데 저희 옛날에 광화문에서 농성 되게 오랫동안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명령 1호인가?
음,
뭐 그런 걸로 이제 장애등급제 진짜 폐지하겠다라고 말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왜 폐지가 되지 않았죠?
음, 음, 음. 되게 잘 알고 계시네요.
그런가요?
네.
감사해요. <laughs>
되게 잘 알고 계시네요. 맞습니다. 실제로 2019년 7월 1일부터 장애 등급제가 단계적으로 폐지가 됐습니다.
단계적으로 폐지가 됐어요?
네, 맞습니다.
음.
근데 먼저 장애 등급제가 뭔지 좀 간략하게 이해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장애 등급제가 뭐죠?
음. 네. 장애 등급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말 그대로 장애를 등급으로 나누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와, 정답!
<laughs> 장애 등급제는 1988년도에 이제 장애 등록제와 함께 시행이 되었어요.
<laughs>
장애인들에게 1급부터 6급까지 급수를 매긴 게 장애 등급제의 골자입니다. 이 등급을 왜 매겼을까요?
등급 왜 매겼냐? 하, 등급 왜, 그러니까 기분 나쁘게 왜 매겼지?
그쵸. 기분이 나쁘죠.
네, 기분 나빠 일단. 그래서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기분 나쁘게 사람을 왜 등급을 나눴지?
<laughs>
이거 아마 돈 때문이지 않을까요, 근데?
맞습니다. 국가는 그런 한정된 예산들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분배하기 위해서 장애 등급제라고 하는 이런 장치를 고안했고, 급별로 주어지는 서비스들을 다르게 했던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이게 31년 동안 유지되다가 문재인 정부 때 장애 등급제를 단계적으로 폐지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고, 실제로 장애 등급제가 폐지가 됐어요. 폐지가 될 때 여러 변화들이 있었는데, 기존에 1급부터 6급까지 있었던 이 장애인들의 등급을 1급부터 3급까지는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 그리고 4급부터 6급까지는 장애 정도가 심하지 않은 장애인으로 장애인들을 또 분류를 나누게 된 거죠. 그리고 장애인 활동 지원의 신청 자격 자체가 원래는 3급 장애인까지만 신청이 가능했거든요.
말도 안 돼. 그럼 여태는 뭐 상급이 안 되는 사람들은 그럼 활동비를 못 받았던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2019년 7월 1일부터는 등록된 모든 장애인들이 활동 지원에 신청은 할 수 있도록 변화가 되었어요.
아니, 그러면 결국 단계적이든 뭐든 일단 폐지가 된 거는 맞잖아요. 근데 우린 또 뭘 또 폐지해야 돼서 이렇게 열심히 싸워야 되는 건가요?
제도상으로는 어떻게 보면 폐지가 됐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실제 장애인의 삶이 변했는가, 중요한 문제고 본질적인 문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는 이 장애등급제 폐지 투쟁의 역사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장애등급제를 폐지해라 라는 구호가 전면적으로 등장한 건 2010년도입니다. 사실 장애등급제 폐지투쟁 자체를 견인해왔고 그 역사를 관통하는 가장 핵심 주제는 장애인 활동지원제도입니다.
알고 있어요. 그 마포대교에서 엄청 오랫동안 오체투지인가 포체투지인가 그걸로, 응?
네, 한강대교입니다. 한강대교. <laughs> 네.
아는 척했지만 실패했다. 어쨌든 6시간 동안 엄청 고생하셨다고.
네네네.
맞아요. 들었어요.
오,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많은 걸 알고 계시네요.
그죠? 제가 좀 안다니까요.
네네. <laughs> 그 전까지는 이 장애 등급제가 뭐가 문제인지 라는 것을 우리가 피부로 경험할 만한 어떤 사건이 없었던 거죠.
<laughs>
근데 활동 보조가 2006년부터 이제 중증장애인들이 투쟁을 통해서 만들어냈고 2007년부터 보건복지부가 전국 사업으로 시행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아주 공교롭게 2007년도에 그래서 장애 등급 심사센터라는 걸 설치하고 장애인들의 등급을 국가가 직접 심사하게 됩니다. 국가 차원에서는 장애인들의 어떤 서비스에 대해 투여되는 예산 자체가 매년 늘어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심사를 하겠다라고 하는 대상들을 점점 넓혀가게 되었고 2011년부터 모든 장애인들에 대한 등급을 재심사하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발표하게 됩니다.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재심사를 해서 받을 수 있는 사람을 줄이려고.
맞아요. 그게 핵심이었어요. 활동보조가 처음 도입됐을 때는 1급 장애인만 신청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국가가 갑자기 장애 심사를 하겠대. 그러면서 심사를 했는데 1급에서 2급으로 떨어져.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
시간이 줄어드나? 더 경증이 된 거잖아요.
아니죠.
아니에요?
탈락이 되는 거죠.
왜요?
그게 핵심이에요.
그럼 활동 지원을 아예?
1급에서 2급으로 등급이 하락하는 순간 활동보조 서비스가 중단이 되는 거죠.
그때 1급만 줬으니까.
그래서 그때 이제 장애 등급 재심사를 일컬어서 생사의 저울이다 라고 우리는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진짜.
그래서 2010년 9월 13일 국민연금공단의 장애심사센터를 점거를 하기 했습니다. 그래서 장애 등급제를 폐지해라 라고 하는 우리의 이 투쟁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게 된 거죠. 활동 보조는 가장 중요한 원칙이 뭐냐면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만큼이라는 원칙이거든요.
근데 지금도 그게 안 되고 있잖아요. 지금 2006년부터 그걸 말했는데 25년이니까 2025, 26, 거의 10, 몇 년이지?
맞습니다. 음,
<laughs> 19년?
음,
거의 20년 가까이를 이렇게 21년인가? 21년 가까이를 좀 이렇게 우리가 아닌가? <laughs> 19년인가요? <laughs> 계산이 안 되네? 빼기를 해보자. 아, 내가 빼기를 해볼게. 그러면은 그러네, 19년.
19년, 네.
19년 동안 우리가 이렇게 지금 싸우고 있는데 아직도 필요한 사람한테 필요한 만큼이 안 되고 있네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예산 안에서 효율적으로
와, 나 진짜. 급제 목적, 예산이 효율적으로.
결국엔 예산을 절감하기 위한 게 목적이었고,
아, 나 진짜. 네. 그럼 필요한 사람들 필요한 만큼 못 주네. 국가는 그래서 못 준다고 하겠네. 말이 안 돼.
예, 네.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네.
알수록.
<laughs> 그래서 장애등급제 폐지 투쟁이라고 하는 건 끊임없이 이제 활동보조 서비스 시간을 확대하기 위한 투쟁들, 그리고 신청 자격을 확대하기 위한 투쟁들 하고 계속 이렇게 맞물리면서 같이 왔거든요.
계속해 주세요. 네.
이 등급제 폐지 투쟁을 함께 했었던 우리의 동지가 있었습니다. 김주영 동지입니다. 이 김주영 동지가 함께 이동권 투쟁부터 등급제 폐지 투쟁까지 함께 투쟁을 하시다가 2012년 10월 26일 날 야간에 활동지원사가 없는 시간에 화재가 발생했고, 이제 출입구까지의 거리는 고작 5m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불길을 피하지 못해서 돌아가시게 됐어요. 그래서 이 김주영 동지의 사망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가열차게 투쟁을 했고, 그 투쟁의 결과로 독거장애인에 대한 활동 지원 시간이 기존에는 180시간이었습니다. 180시간에서 273시간으로 대폭 늘어나게 되고, 활동 지원의 신청 자격도 기존의 1급에서 2급으로 확대가 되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꼭 이렇게 죽어야지만 제도가 움직이는 게 너무 안타깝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았죠, 사실. 2014년에 또 꽃동네에서 탈시설하시고 자립을 준비하고 계셨던 송국현 동지가 이제 또 화재로 인해서 4월 17일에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송국현 동지는 중도 뇌병변 장애인으로 장애 3급이셨어요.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신청 자격이 2급까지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활동 지원을 신청할 수가 없었습니다.
없네요. 2급까지밖에 확대가 안 됐으니까.
그래서 활동 지원을 신청하기 위해서 장애 등급 재심사를 수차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등급이 올라가지 않았고, 결국 집에서 화재가 발생했고 돌아가시게 되는, 이제 우리로서는 너무나 아픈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송국현 동지의 투쟁 이후에 3급으로 15년부터 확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장애 등급제 폐지의 핵심적인 과제는 뭐냐면, 결국엔 장애인 당사자가 필요한 만큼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예산이 대폭 늘어나야 되겠죠. 그리고 장애 등급제 폐지 투쟁을 통해서 우리가 고발했던 건, 우리가 무언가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는 개인이 살고 있는 어떤 삶의 환경이나 조건이나 관계나 여러 복합적인 요인들에 의해서 발생하는 건데, 그런 모든 조건들을 소거시키고 오직 의학적으로만 신청 자격을 결정하고 그게 반인권적이다라고 하는 이런 사회적인 동의들을 만들어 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의학적으로만.
의학적인 기준을 없애고 장애에 대한 사회적 관점으로 패러다임을 전환시켜야 되고, 문재인 정부에서의 장애등급제 폐지는 어떻게 보면 정말 무늬만 바뀐 게 된 거죠. 무늬만 바뀌게 된 겁니다.
그러면 제 인형 얘기를 제가 듣고 요약을 해보면 뭐가 이렇게 우리가 요구해오는 게 많았는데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다 가짜 폐지라고 우리가 외치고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만 대답할 거야? <laughs> 맞습니다. 알싸하자!